말 그대로 왕의 귀환이지. 어, 반도체 왕이 부활했다. 한국 기업으로는 사상 첫 분기 영업이익 이십조 원을 달성했고 이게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무려 이백 퍼센트나 증가한 압도적인 실적이야. 매출도 구십조 원을 돌파하면서 역시 사상 첫 기록을 만들었어. 이번 호실적을 이끌어낸 부분이 어디냐가 중요한데 바로 반도체 사업을 맡고 있는 디바이스 솔루션, 디에스 부분이야. 전 분기 대비해서 영업이익이 십육조에서 십칠조 원대로, 어, 알려져 있는데, 어, 폭증한 그런 상황이야. 이게 뭐냐면 하이퍼스케일러의 에이아이 투자 확대 경쟁이 지금 심화되고 있다. 내가 분명히 얘기했잖아. 그래서 메모리 반도체 품귀 현상 발생했고 그러면서 제품 가격이 급상승해. 이전 영상에서 내가 바로 이 부분을 지적을 했잖아. 그러니까 에이아이 기업들의 수익성 논란은 그냥 부정적인 이슈, 하이퍼스케일러들이 너무 투자비가 과하다는 이 이슈만 부각을 시킨 거였고 에이아이 반도체 기업들은 경쟁 심화, 그리고 수요 급증, 공급 부족 이 세 가지 요건으로 오히려 실적이 대박일 거라고 얘기를 했고 삼성전자 실적은 바로 내 예상과 설명이 적중을 한 거야. 자, 에이치비엠 등 고성능 디램에서 출하량이 늘어나고 있어. 이게 이제 실적 견인을 한 거고 또 한 가지 측면은 경쟁사들, 그러니까 하이닉스라든지 마이크론과 같은 기업들은 에이치비엠에 집중하면서 구형 이제 범용 디램 생산을 좀 축소를 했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범용 디램도 필요한데 삼성전자만 이 capa를 유지하고 있어서 디램 가격 급증으로 인한 이런 수혜까지 삼성전자는 받아서 더블 수혜를 받은 거지. 자, 이는 뭘 뜻하냐면 에이치비엠 그리고, 어, 범용 디램, 메모리 반도체 전체적인 호황을 뜻해. 그렇기 때문에 반도체 산업 전반적으로 슈퍼사이클이 계속된다. 그러니까 지금 뭐 에이치비엠이라든지 이런 고성능 반도체만 만드는 그런 파운드리가 아니고 반도체 산업 전반적으로 슈퍼사이클이 지속될 거다라는 의미로 봐야 돼. 어, 먼저 내가 제일 선호하는 기업이라고 이전에도 한번 영상에서 소개한 적이 있었던 디아이, 이 반도체 검사 장비 기업인데 리노공업과 비슷해. 이 소켓에 반도체를 끼워서 전력 스트레스 테스트라는 이런 검사 장비를 만드는 기업인데 이 삼성전자의 가장 큰 약점이 뭐였냐면 후발주자였기 때문에 고객사의 퀄 테스트가 문제였단 말이야. 따라서 퀄 테스트 통과를 위한 검사 장비 기업의 역할이 계속해서 중요하게 될 수밖에 없어. 그리고 대표적인 후공정 업체지, 또 하나마이크론도, 어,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이 기업들의 포인트가 뭐냐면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에스케이 하이닉스까지 아우르는 종합 value chain이라는 거야. 이렇게 종합적으로 value chain인 기업들에게 좀 관심을 가져야 돼. 이 두 기업이 대표적인 기업인데 이 텔레그램 커뮤니티로 오신 분들은 디아이로 내가 얼마나 수익 내고 있는지 확인하셨을 거야. 디아이, 뭐 하나마이크론 이외에도 많은 반도체 value chain들이 있는데 앞으로의 매매 전략도 텔레그램 커뮤니티에서 공개할게.